안녕하세요, 사마귀라고 합니다. 이번에는 바로 델타 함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델타 함수. 자, 델타 함수는 바로 단위 충격 함수, 다른 말로 unit impulse function 이라고도 한다. 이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델타 함수는 딱 특징이 좀 많아요. 그 특징을 좀 알아둬야 돼. 자, 어떻게 된 녀석이냐면은 바로 이런 거야. 자, 대충 이렇게 일단 되어 있다고 하잖아. 그치? 일단은 얘가 t가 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델타 함수는 델타 t 마이너스 타우 형태로 구성되어 있다? 그치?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또 봐야 되는 게 이게 충격이거든. 그 충격이 굉장히 짧은 시간 동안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기둥 형태를 줬었을 때, 아, 여기가 다른 말로 뭐죠? 라고 하면 타우가 될 것이고, 여기가 다른 말로 뭐죠? 라고 하면 타우 플러스 델타 타우로 이루어진 게 되는 거야. 자, 여기서 이 델타 타우가 거의 0에 가까울 정도로 매우 작을 때 이루어지는 게 바로 이 단위 충격 함수 델타 함수라고 하는 거라고. 알겠지? 자, 그러면은 이 가로 길이가 얼마라는 거죠? 라고 하면은 바로 델타 타우가 돼야 되고, 그럼 이 세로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는 거냐 하면은 그건 나중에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델타 함수의 수식적인 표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델타 함수는 델타에다가 t 마이너스 타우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 자, 얘가 다른 말로 뭐라고? 얘가 델타 함수라고. 얘가 델타 함수인데 어떻게 하냐면은 하나는 무한대고 하나는 0이야. 자, 무한대일 경우에는 이 시간이 타우일 때 이야기고, 그다음에 0일 경우에는 otherwise, 다른 말로 t가 타우가 아닌 그 나머지 것들을 0으로 잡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습니까? 여기에 델타 함수라고 하는 거야. 자, 여기에 델타 함수의 정의고요. 그 다음에는 and 하나 더 있어. 특징을 하나 말해드리자면 integral 0부터 그러면 무한대까지, 그러면 델타에 t 마이너스 타우에 dt가 1이라고 하는 거야. 1. 알겠지? 자, 그러면 이 녀석의 정의를 한번 보자. 얘가 바로 뭘까요? 라고 하는데, 자, 보세요. 자, 여기서 t equal 타우에서는 무한대고요. 그 다음에는 otherwise 0이기 때문에 0부터 타우까지는 0이고, 타우 플러스 델타 타우 이후부터도 0이고, 뭐 대충 이렇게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는 얘는 다른 말로 뭐죠? 이 녀석의 정의는 다른 말로 면적이 되는 거잖아요. 면적 1. 면적이 1이기 때문에 가로가 델타 타우니까 세로는 얼마 돼야 됩니까? 델타 타우분의 1이 높이가 돼야 된다는 뜻 아니야? 아, 선생님, 그러면은 델타 함수의 형상은 다른 말로 뭘까요? 라고 하시면은 t equal 타우에서는 함수값 무한대다. t equal 타우에서는 함수값 무한대. 근데 전체 면적은 1인 사각기둥이다라고 하는 거지. 전체 면적은 1인 사각기둥. 알겠습니까? 요게 델타 함수의 의미야. 알겠지? 자, 그럼 이때 이 타우는 있잖아요. 이 타우는 바로 0이 될 수도 있고 1이 될 수도 있고 2가 될 수도 있고 3이 될 수도 있고 4가 될 수도 있고 뭐 그런데, 어차피 이 그 시간이 바로 양수나 0의 개념이니까 이 타우는 0 이상의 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게 델타 함수의 설명이고요. 자, 다음은 바로 단위 충격 함수를 가했을 때 그 전과 후, 그러니까 운동량 충격량의 원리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그 전에 그래프를 한 두 개, 하나 이렇게 그려줄게. 한 개. 그래프를 그려주는데 좀 특별한 그래프야. 가로축은 t, 세로축은 델타 t다. 자, 델타 t라는 녀석은 바로 타우가 0일 때이므로 충격이 일어나는 시간이 0이다라고 하는 거야. 그럼 델타 t는 무한대 아니면 0이다라는 뜻이겠지. 무한대일 경우에는 바로 t가 타우이면서 0일 때의 이야기가 되는 것이고, 그럼 나머지는 다 0이다라고 해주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은 충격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지점이 0이 되는 거라고. 충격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지점. 그래 놓고 여기는 델타 타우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 아주 짧은 시간이니까. 그럼 델타 타우는 0에 가깝다고 하는 거잖아. 그리고 이 높이는 델타 타우분의 1이다 라고 놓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는 나머지는 전부 다 함수값이 0인 형태. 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이해했죠? 자, 그랬을 때 여기에 단위 충격 함수 델타 함수고요. 그럼 우리가 지금 더 집중해서 봐야 되는 녀석은 바로 이거야. 바로 단위 충격 가하기 전과 단위 충격 가한 후와 그럼 운동량, 충격량 원리를 보자, 이런 이야기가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자, 여러분들 이제부터 여 가정이 필요하다. 자, 보시면은 충격을 가하기 전에는 정지 상태였다고 하자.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충격을 가하기 전에는 정지 상태였다고 하자. 그냥 충격을 가한 후에는 바로 움직였다고 하자. 이렇게 쓴다 이겁니다. 자, 지금 이거는 정지 상태였다가 단위 충격을 가했을 때의 상황을 보자고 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은 정지 상태였는데 단위 충격을 가한 후 하면은 상황을 보자. 네, 이게 오늘의 키포인트입니다. 자, 단위 충격을 가하기 전이에요. 그럼 가하기 순간 전이니까 t가 0-일 때 이야기겠지. 다른 말로 뭐야? 좌극한이겠죠. 좌극한. 좌극한일 경우에는 바로 x의 0- 움직이지 않았을 때니까, 즉 원점이었을 때니까 저는 0이라고 칭하겠습니다. 0. x 0-는 0이다. 그리고 그럼 x의 닷의 0-도 0이다. 왜? 단위 충격을 가하기 전이므로 정지 상태라고 칭할게요. 그럼 단위 충격을 가한 후를 한번 볼까요? 단위 충격을 가한 바로 직후는 t의 0 플러스가 되는 겁니다. 얘는 우극한이 돼야 된다고 하는 거겠지. 자, 여기서 단위 충격을 가한 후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직후입니다. 직후. 그럼 여기서 가하기 전은 직전입니다. 가하기 직전. 알아두라고. 그럼 우극한일 경우 x의 0 플러스라고 하는 녀석은 뭐야? 어차피 이게 충격을 가하기 직전이나 직후나 운동하는 물체들은 전부 다 위치는 연속적으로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t꼴 0에서의 위치는 항상 연속이 돼야 되기 때문에 x의 0- 지점과 x의 0 플러스 지점은 항상 두 개가 동일하다. 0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는 x 닷의 0 플러스를 한번 볼까요? 자, 이때는 바로 단위 충격을 가한 후에는 움직였기 때문에 0은 아닙니다. 그래서 x0 dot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0은 아니야. 충격을 가했기 때문에 움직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움직임. 알겠습니까? 자, 다음 운동량 충격량 원리입니다. 자, 충격량이 뭐죠? 충격량은 임펄스지 I라고 하는 건데 충격력 곱하기 시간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 힘 곱하기 시간. 자, 충격량은 바로 뭐야? 운동량의 변화량이기 때문에 M 델타 V라고도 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뭐라고? 뭐라고 했어? 충격량, 운동량의 변화량, 힘 곱하기 시간. 알겠습니까? 근데 우리는 여기서 바로 뭘 다룬다고 했지? 단위 충격을 가한다고 했잖아. 단위 충격. 자, 충격량은 바로 F, 델타, 타우 이렇게 표현을 일단 합니다. 일단은 자, 힘이죠? 시간이죠. 힘 곱하기 시간이 바로 운동량의 변화량이 되는 거죠. 그러면 M 델타 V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은 M 곱하기 자, 델타 V제. 자, 근데 나중 빼기 처음이니까 나중은 X dot에 0 플러스가 돼야 되겠고요. 빼기 그럼 X dot에 0 마이너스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속도 변화가 될 거냐. 자, X dot에 0 플러스가 나중 속도가 될 것이고 X dot에 0 마이너스가 처음이 되는 거겠지. 그치? 근데 우리는 정지 상태일 때 처음일 때는 속도가 0이니까 아, 얘 0으로 돼야 되겠네. 자, 따라서 M 그러면 x dot 0 플러스는 x0 dot이기 때문에 mx0 dot으로 표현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얘가 다른 말로 F의 델타 타우 충격량이 될 거잖아. 근데 뭐야? 단, 위, 충, 격을 가했기 때문에 아, 충격의 크기가 1이겠구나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놓고 x0 dot은 m분의 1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고. 얘랑 얘를 봐가지고. 알겠지? 뭐 요렇게 일단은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는 꼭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면서 한 번쯤 써보는 걸 저는 추천드려요.